네, 안녕하세요. 다니고 캠핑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은 15년식 11만 킬로 오토기어 레스타 롱바디예요. 보시면은 이제 전부 다 카라반 창문이 이제 탑재가 돼 있어요. 예, 카라반 출입문 들어가 있고요. 4.5m 어닝 들어가 있고 330짜리 태양광 2장 레스타 위에 올라가 있고요. 트렁크 보시면은 이제 외부 수납한 공간 탑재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제 전체 다 카라반 창문, 그리고 고정식 변기 들어가 있고 이제 크롬 휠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 보시면 이제 오토기어 들어가 있고요. 화장실 가운데 레이아웃이에요. 보시면은 앞쪽에 룸앤티비, 천장형 룸앤티비 들어가 있고요. 위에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고 138리터짜리 냉장고 탑재되어 있어요. 보시면 구조는 화장실 가운데 구조, 이제 슬라이딩 테이블, 앞쪽도 침상으로 변환 가능한 테이블 들어가 있고요. 이제 수전 들어가 있고 전기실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 인덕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보시면은 샤워기 들어가 있고요. 이제 고정식 변기 들어가 있고 템버도어 설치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침상 쪽 이제 노래방 설치가 되어 있어요. 카라반 창문 안쪽에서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 밑에는 터치등. 청수통은 250리터 청수통 들어가 있고, 난방 같은 경우는 이제 B5 하이보일러라고 하죠. 이제 에바스페커와 똑같은 기능 가지고 있는 보일러고요. 앞쪽도 이제 테이블 변환 가능한 구조예요. 이제 레스타 오토기어는 이제 매물이 좀 귀한 매물이긴 해요. 이제 이렇게 캠핑카가 완성이 됐습니다. 기타 이제 캠핑카 카운티나 레스타 문의 아래 번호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